と早く
해낼 손안에 있는 걸 지키기 위해 넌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지시를.
적절한 마디에 같이 연주할게요.
예, 예, 너희도 참 잘하셨습니다.
빨리 물러서지 않으면 물러서지 않으면 벨로 얼굴을 때릴 거예요.
決まった。汝は我が怨敵になる。はたまた。
슬슬 흥분되는데!
예고드리죠. 다음 목표는 바로 당신입니다.
私の頭から出ていけ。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잿더미에 눈이 멀지어다.
次は早めに呼んでくれ。
저들의 미래가 당신들이 지금 가는 길엔 희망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답니다.
익숙한 전장.
よんぶんのさん拍子のごとき警戒。もっと早くする。
어서 명령을 내려줘. 저들이 내 앞에 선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겠어.
괜찮아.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
戦場で響く楽の音には注意をしろ。特にリターニア人が相手の時には。
아, 너무 집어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
굳이 힘을 쓸 만한 일은 아닌 것 같네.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법의 정확성을 보장.
トライトーンのごとき驚愕。
문제 없어.
とっくに準備。俺がここにいる限りこの先には行けない。
평화적으로 해결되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파괴는 가장 단순한 행위입니다.
이.
어느 구역을
よんぶんのさん拍子のごとき警戒。
뭐야, 소모전이면 내가 겁먹을 줄 알았나 보지?
네, 문제 없어요.
그럼 출발할까? 다들 내 루트에 따라 행동해줘.
あれは
주님의 이름을 걸고.
開演は間近。どうやら我らが監修は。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もっとトライトーンのごとき驚愕。
괜찮아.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
ドクターはいつ
クライマックのごとき技術。
전자 궤도 수정 완료.
もっと早くする。
문제 없어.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이 일격으로 흐름을 바꿔보겠습니다.
いいだ。決まった。
最後の兵器なのです。
좋은 기회. 보이는 족족 전장일 텐데 어디로 도망칠 셈이지?
나의 사고를 방해했군.
끝낼 시간이다.
표정 하나하나에 허점이 보이는군요. 암호 같은 걸 설정해두는 건 어떨까요?
내가 아직도
犯罪は勝利をもたらすことはありません。
悪とは打たれるべきだし、そのし
벨로 얼と強く。